길거리 다니면서 러브들을 좀 봤어요. 가만히 이렇게 쳐다봤어요. 러브다 그랬는데 날 못 봐. 마카오에 계신 러브들한테 하고 싶었던 말인데, 제가 사실 어제 마카오에 와서 관광을 좀 했습니다. 길거리 다니면서 러브들을 좀 봤어요. 저는 <laughs> 그 휴대폰 케이스에 스푼즈 하고 계시는 분도 봤고요. 러브인 거를 표시를 하고 계시는 거를 꽤 봤거든요. 어제 베네시안에 또 갔었는데 거기서도 러브들을 몇 분 봤습니다. 그 러브분들은 저를 못 보셨겠지만 저는 봤어요. <laughs> 그래서 원래 이 얘기를 오늘 공연 때 하려고 그랬는데 너무 긴장돼서 하질 못했습니다. 뭔가 되게 색다르더라고요. 뭔가 마카오 오신 김에 관광을 하고 계신 것 같았어요. 저도 관광을 했잖아요. 나 그, 그거 <laughs> 마카오 갔는데 이제 러브들도 많이 보여.
음.
되게 보여. 나도 관광한다고 나갔었거든.
음.
근데 다 날 못 봐.
아, 진짜?
다들 이제 관광을 너무 열심히 하고 계셔가지고.
뭘?
날, 아, 나, 나는 그러니까 이렇게 걸어가고 있는데 어?
아, 너는 봤는데.
스푼즈 폰 케이스야.
어.
어.
아,
그래서 어? 러브다 그랬는데 날 못 봐. 그래서
어,
아,
하, 계속 관광하고 계시고, 그리고 기념품 샵에 들어갔는데도
그럴 수 있겠어.
어,
이제 누가 봐도 우리 팬인 것 같은,
어,
어.
누가 봐도 러브인 것 같은 물품들을 막 이제 몸에 주렁주렁 달고 있어.
어,
이제 근데 나는 봤는데 <laughs> 이제 러브들은 날 못 봐.
널 못 봐?
그래서 되게, 아 근데 뭔가 내가 방해하는 것 같았어.
어,
아, 그,
너무 관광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내가 방해하는 것 같아가지고
어.
못 본 척 하는 거래.
뭐 그랬어요.
러브 목격담.
맞아요. 내가 목격했죠.
응.
그 폰 케이스도 있어요. 그 왜냐면 제가 어떻게
아, 오케이.
바구니.
하냐면 저번에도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네.
네.
스푼즈 폰 케이스를 끼고 있었다고.
맞아, 맞아.
아, 알 수 있었다고?
음,
네.
맞아, 맞아.
러브다를 알아봤군요.
네, 알아보죠, 알아보죠.
네.
네.
진짜 우리끼리만 아는 약간 증표?
맞아요. 그런 느낌?
맞아요.
맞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제가 발견을 합니다.
네.
발견을 해서 내가 가만히 이렇게 쳐다봤어요.
네.
진짜 사진만 찍고 계시고 <laughs> 그리고 휴대폰으로 지도만 계속 보고 계시고, 그래서 보고 저는 계속 보다가 한 번씩 이렇게 웃고 이렇게 지나갔어요.
여기. 아, 동호. 네. 네, 네, 네. 뭐, 뭐 먹지?
근데 지나가다가 약간 장난기가 한번 발동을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뒤로도 이렇게 가봤는데 진짜 가만히 이것만 계속 보고 계셨어요.
아. 자, 그러면 그
아. <laughs>
길에서 백호를 만난다면 꼭 네, 알아봐
찰칵찰칵.
네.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알아봐 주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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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너무 좋았어요 진짜.
네.
그 여행을 너무 열심히 하고 계셔가지고 진짜 음 그게 너무 좋았어.
되게 여유롭게 러브들을 받겠네요, 백호는.
예.
그러니까.
네.
근데 되게 뿌듯했어요.
음.
깜짝 놀라겠지 날 보면 길이 엇갈리지 않겠다. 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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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제 얼굴을 저렇게 커, 크게 본 게 처음인 것 같은데? 와, 멋있다. 감사해요. 와, 진짜 감사해요. <laughs> 손 흔든다. <laughs> 보이나? 내가 보여요? 내가 보여? 지금 이거 보고 있죠? 내가 보고 있으면 손 동그라미. 아, 했다. 손 동그라미 했다. <laughs> 감기 걸려요. 추워요. 거기 있으면. 아, 여름이죠? 춥진 않아요. 더워요, 더워요. 저기 뭐 하시나? <laughs> 아니, 저기 보여줘도 돼요? 보여줘도 되나? 저기 러브들 보여요? 여기? 하트 모양. <laughs> 대박. 잘 봤어요. 고마워요. 기다려봐요. 사진 하나 찍게. 고마워요. 잘 봤어요. <laughs> 다 보셨죠? 하트로 서 있는 거예요. 대박. 대박, 대박. 자, 이제 사람들 와요. 사람들 와요. 쳐다봐요. 이제, 이제, 이제 해쳐야 돼요. 사람들 와요. 어, 네, 맞아요. 네, 잘 해쳐주셨어요. 네, 고생하셨어요. 고마워요. 잘 봤어요. 이거 좀 감동적이다. 여기 좀 좋은 것 같아. 아, 이거 얘기해도 되나? 제가 제주도에서도 광고 그거를 봤어요. 버스를 봤어요. 그걸 봤는데 러브들이 그거를 사진을 엄청 찍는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러브들 사진 찍는 걸 제가 어떻게 알았냐면 할아버지가 말씀해 주셨어요. 할아버지가 버스를 찍고 있는 러브들을 봤대요. 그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상황이 괜찮았다면 뭔가 또 모여서 다 같이 뭔가 재밌는 시간을 만들면 어떨까 했지만 오늘은 또 오늘만의 특유의 분위기가 있는 것 같아요. 평생 동안 기억하겠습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진짜 고마워요. 안녕.